자, 선생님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 중심이 몇 콤마 몇이라고?
중심이 1,0이요.
1,0은 우리가 그릴 수 있잖아. 하면 돼. 이렇게. 편집. <laughs> 편집하면 2,0.
여기 C1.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노란 걸로 중심이 여기 1,0이죠.
네.
이게 C1이고. 근데 반지름을 모르잖아, X.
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조그만한 원을 한번 이렇게 우리 그 연못에다 돌을 이렇게 던졌다고 생각해. 여기다 통 던져. 그럼 이게 이렇게 파장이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이렇게.
네.
보여?
네.
그럼 선생님 여기다가 교점으로 한번 새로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X 이쪽이 지금 X잖아. 그럼 X가 일로 갈 거 아니야. 근데 X가 예를 들어서 한 1이라고 가정하자. 그럼 반지름이 1이면 얘가 이런 원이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럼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요.
그렇지, 여기가 교점이 두 개 보이지. 그러니까 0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반지름이 여기가 X잖아 지금. 그러니까는 교점의 개수가 새로운 함수가 되는 거야. 그럼 계속 두 개가 여기부터 두 개가 온단 말이야. 이렇게 쭉 계속 오죠. 그러면은 얘가 조금 더 커져. 근데 이렇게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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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커지다 보면은 계속 두 개인 거 보이지?
네.
그런데 이 부분 있지. 여기 딱 이렇게 들어올 때 있지. 좀 진하게 해볼게. 아우, 되게 못 그린다, 그죠?
<laughs> 아, 좋으시다.
내가 이렇게 원이 들어가면 교점이 몇 개가 돼버려?
하나요.
여기가 하나가 되지. 근데 실질적인 반지름은 몇이야?
어, X, EX?
아니, 반지름은 여기 x니까 2죠, 2. 여기부터 시작했으니까. 여기가 1이고 반지름이 2잖아.
아,
반지름이 2.
네.
다시 정리. 자, 원이 여기서부터 0부터 시작을 하는데, 자, 계속 두 개씩 두 개씩 계속 커지다가 이렇게 커지다가 반지름이 2일 때 교점이 하나지.
네. 네.
그럼 이쪽은 y는 선생님 아까 교점이라 그랬잖아. 이해가? 그러니까 2일 때 있지, 2. 2일 때 여기서 이렇게 하나가 딱 내려오겠지. 여기서. 이건 반지름의 x가 의미고. 그죠?
네.
이해만 합시다. 그리고 여기서 반지름이 이렇게 커지면 이게 이 원을 감싸잖아. 화학 이렇게 감싸잖아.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면 교점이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으니까 2보다 클 때는 선생님 이걸 교점이라 그랬잖아. 이게 1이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2보다 클 때는 0개가 되겠지.
아,
그러니까는 이 문제의 의미는 그래프를 <laughs> 그리고 나서 교점의 개수라는 거예요, 지금. 응? 그러니까는 이게 fx 그래프죠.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조금 확인을 한번 해줄게. 자, 이렇게 그려야 돼, 아가. 이렇게 그리고, 자, 반지름이 2까지는 교점이 2개고, 그리고 반지름이 1일 때는 딱 접하죠. 1개고, 그리고 2보다 클 때는 계속 끝까지, 무한대까지는 0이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이해를 해라, 그 얘기죠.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11번 문제 읽어볼게요. 답이야. <laughs> 2번은 불연속점은 이거겠지.
2번이요? 2번. 아, 저거.
여기다 쓸까? X는 2라고 써주면 되고, 그래프는 이렇게.
불연속점은 2. 아,
나중에 이것도 봐.
네.
자, 11번 fx를 선생님 문제 한번 써볼게요. 괜찮아. 아우. 자, 위로 볼록인 함수고, 자, 직선인 함수인데 얘가 x는 0부터 0 들어가고 1은 안 들어가고, 얘 x는 1부터 2 들어가고 들어가고. 근데 이거를 해석해야 돼, 아가. x 플러스 2하고 이 의미가 뭐냐면 주기함수. 무슨 얘기냐? 여기다가 선생님 0 넣어주면 여기다 0 넣어봐. 그러면은 F2하고 F0하고 같지? 그죠? 그리고 여기다 1 넣어봐. F3하고 F1하고 같지?
네.
그러면 계속 주기가 반복되는 거야. 여기다가 3을 넣어주잖아? 그럼 F3이 F5지. 그럼 계속 2씩 떠주는 게 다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0부터 1하고 1부터 2까지 나온 이유가, 봐봐봐, 2하고 0이 같잖아. 그러니까 0하고 2가 같잖아. 그죠? 이해 가니? 그 숫자 계속 넣어보면 돼. 하나만 더 해볼까? 자, 2 한번 넣어볼게. F2. 4하고 뭐야?
2가.
F2가 같고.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게 위로 볼록인데 선생님 그래프 살짝 그리면, 자, 0일 때는 A인 거, 0일 때 A잖아. 그러면 어딘지 몰라. 뭐 양수라 나왔어? 그런 말 안 나왔죠. 그죠? 그러면 선생님 뭐 대충 여기를 A라고 잡어. 그러면은 그래프가 위로 볼록인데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쵸? 여기다가 1 넣어주면 그 A 빼기 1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렸다 치고, 그리고 그리고 1 넣어주면 여기서 b 플러스 1이잖아. 그럼 1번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무조건 연속이라 그랬잖아. 그죠?
네.
무조건 연속이니까 여기서 1 넣어준 값하고 여기서 1 넣어준 값이 똑같겠지. 자, 같이 해보자. 1 대입. 몇이에요? 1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죠.
1대2. 네.
그리고 1 대입.
B 플러스 1.
선생님 이따가 정확히 한번 그려볼게. AB 구하고. 자, 두 번째. 아까 선생님이 주기함수라 그랬지. 보여? F2가 0이죠.
네.
그러면은 0은 여기다 넣어주고 0이 여기 들어갔잖아. 그리고 2는 는이 0이니까 2는 여기다 넣어주고 또 같다. F2하고 F0이 같다. 그러면은 0 대입시키면 몇이야? A죠.
네.
2는 여기다 넣어주면 안 돼. 여기다 넣어줘야지. 뭐야?
2B 플러스 A. 1, 1.
1. 됐죠? 그럼 두 개 연립. 빼 더해.
빼요.
빼. 그럼 빼면 마일.
마이너스 B.
B. B 값은 몇?
1.
암산하자. A는 몇?
A는 3.
자, 그럼 한번 정확하게 그려볼게. A가 여기가 3입니다. 여기가 3이니까 꼭지점 0,3이지. 그럼 정확하게 하나, 둘, 3. 여기를 3이라 치자. 그리고 여기가 3이니까 또 1 넣어주면 여기다 1 넣어주면 몇이야?
마이너스 1, 2.
1 넣어주면 여기죠, 그죠? 좀 크게 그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그릴게요. 그냥 선생님이. 보여?
네.
여기 들어가고 여기는 안 들어가고. 그쵸?
네.
그리고 아까 저 b가 1이지. B가 1이니까 x 플러스 1이지.
네.
자, 1 대입시켜봐. 어떻게 돼?
2요.
그치, 여기 딱 마주치잖아. 2 여기 보이죠?
네.
그리고 2 넣어주면
2 넣어주면 3.
여기가 2죠?
네.
그럼 직선 이렇게.
아하.
그러니까 이 주기함수는 어떻게 그려줘야 되냐면 계속 이렇게 반복이야. 자, 봐. 하나, 직선, 좀 하나, 직선, 하나, 직선, 지구 끝까지 반복이야. 하나, 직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한다는 얘기죠. 그쵸?
네.
근데 어차피 AB 구하는 거니까 답은 해결.
와.
자, 여기만 지웁시다. 그러니까.
안 푼 거 나오는 거 봐요.
그리고 선생님이 꼭 나오는 문제 한 딱 두세 문제는 확실하게 찍어줄게.
네.
봐봐. 깜짝 놀랄 거야 아마.
자, 이렇게 있대. 자, 요번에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그냥 보이는 거야. 근데 A, B, C 중에서 지금 어디가 제일 커요? 조건을 한번 써볼게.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네.
그러면 어떻게 증명하는지 봐봐. 자, 선생님이 X축을 그냥 X축만 이렇게 그릴게요. Y축은 모르니까. 그러면은 여기가 A라고 치고 여기가 B라고 하고 여기가 C라고 해도 되겠죠? 그러면은 A의 함수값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다가 A 넣어주면 뭐가 되니? 0. A 넣어주고 곱하기니까.
네. 네.
그리고 여기다가 A 넣어준 거는 남죠? 그럼 A를 대입시켰을 때 A 빼기 B, A 빼기 C만 남겠지.
네.
그리고 여기다가 A 넣어주면 또 뭐가 돼?
0이요.
0이니까 필요 없죠. 그럼 이거 양수음수만 해주면 되겠죠. 자, A 빼기 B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아니, 음수.
음수. 여기 음수.
음수죠.
A 빼기 C는 음수.
음수요.
음음 곱하면?
양.
그렇지. Y축을 여기다 할게 그냥. 그럼 양이니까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 찍히겠죠.
네.
자, 두 번째 B. B 넣어주면 0이지.
네.
B 넣어주면 0이지.
네.
B 넣어주면 여기다 쓸게. B 빼기 C, B 빼기 A죠.
네.
자, B 빼기 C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 곱하기 B 빼기 A 양수야 음수야?
양수.
음 곱하기 양.
음.
음수지. 그러면은 B 있을 때 어딘지 모르지만 밑에 찍히겠지.
네.
그쵸? 자, 마지막 C. C 넣어주면 이게 살아남지. 여기다 쓸게. C 빼기 A, C 빼기 B 남죠. 근데 C 넣어주면 없어지죠. C 곱하기니까 C 넣어주면 없어지지. 그럼 이것만 해주면 되겠죠. 자, C 빼기 A,
양수.
C 빼기 B 양수 곱하면 그럼 이 친구는 어딘지 모르죠.
양.
올라가겠죠? 그쵸? 그러면 연결해볼까? 자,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연결되겠죠. 그러면은 만나는 이 X축과 만나는 요 점이 몇 점에서 만나? 적어도.
두 개.
그렇지. 적어도 두 개에서 만나는 건 보이죠? 그럼 답은 적어도 서로 다른 실근을 두 실근을 가진을 보인 거죠.
네.
2차 방정식이니까 그냥 이렇게 꺾이겠다, 그지? 이렇게 꺾이진 않고 그냥 이렇게 꺾이겠죠?
아하.
2차 방정식이라 나왔네, 그죠? 그래서 다시 20초만 정리할게. 10번은 아까 지웠지만 교점 구하는 거 파장 생각하면 되고, 11번은 제일 중요한 게 이놈이야, 이놈. 주기함수인데 내가 넣어봐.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는 필요 없고 원래는 여기다 0 넣어주면 F2는 F0. 그러면은 식이 두 개 나오죠. 봐. 1 넣었을 때 함수값하고 여기다 0 넣었을 때랑 여기다 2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다 해갖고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죠. 그쵸? 우선 잠깐 스톱.